오늘 참 된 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음, 오늘 이제 쉽게 쉽게 우리가 흔하게 흔하게 들을 수 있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교회가 교회답지 않다라는 이야기일 겁니다. 인터넷에서 교회와 관련된 뉴스만 나오면은 그에 대한 댓글이 어떻게 달립니까? 교회가 오히려 더 더럽다. 교회가 교회 같지 않다. 그리고 막 그런 사진도 종종 보는 것 같아요. 예수님 모양이, 예수님 형상 그런 게 있고 나는 그런 거 시킨 적 없다. 이러한 그런 좀 교회를 비꼬는 그러한 댓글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음이 아픈 것은 사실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러한 댓글이 달린다는 것은 결국 세상이 교회에게 바라는 어떠한 모습인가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충족시켜주지 못하니까 세상이 교회를 욕하는 거겠죠. 이처럼 세상뿐만 아니라 성경에서도 교회에 바라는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도 볼 수 있는 사실이지만 초대교회 때에도 뭐 더 거룩하다던가 더 엄숙했다던가 경건하다던가 그러한 모습만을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초대교회도 시끄러웠고 혼란스러웠고 또 분쟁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우리는 수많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누가 받은 세례가 더 큰지, 누가 가지고 있는 말씀이 진짜인지, 누가 진짜 그리스도인인지, 그러한 이유로 초대교회 때에도 수많은 교회가 그 안에서 그리고 밖에서 다투기도 하였고 평안이 아닌 분쟁이 일어나는 곳 중에 하나가 교회라는 것을 우리 많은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한 교회들 중 하나가 디모데가 사역하고 있던 교회였습니다. 디모데의 스승격되는 바울은 그러한 어려움에 빠져있는 디모데에게 편지를 씁니다. 오늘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 안에 어떠한 내용이 담겨 있겠습니까? 잘 먹고 잘 살거라 이러한 내용은 아닐 겁니다. 지금 혼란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과 참 된 교회가 가져야 하는 모습에 대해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씁니다. 오늘 이 디모데전서 말씀을 통해서 교회가 가져야 하는 모습은 어떠한 모습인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기 위해서, 특별히 청년부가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결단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먼저 교회는 말씀을 가르쳐야 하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무엇 위에 서 있는 공동체인가요? 우리가 성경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것인데 교회는 말씀 위에 서 있는 공동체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계속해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아까 마태복음 말씀에서 무엇라 하였습니까? 믿음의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하였습니다. 무엇을 향한 믿음인가요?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육신을 입은 것이 예수님이라고 방금 봤던 그 요한복음에서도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절에서도 증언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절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성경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 말씀 위에 교회는 서 있어야 한다고, 그 말씀을 믿는 그 믿음 위에 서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교회가 꼭 해야 하는 일이 있다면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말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배우고 익히고 공부하는 것, 교회는 그러한 것을 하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오늘 디모데전서에 보여지는 문제가 어떠한 것입니까? 말씀이 아닌 다른 것들을 가르친다는 것입니다. 디모데, 디모데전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조금 쉽게 보기 위해서 우리말 성경으로 얘기를 하면은 내가, <clears throat> 내가 마케도니아로 떠날 때 그대에게 당부한 대로 그대는 에베소에 머물러 있어라. 이는 어떤 사람들을 명해 그들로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못하게 하고 신하와 끝없는 족보의 마음을 빼앗기지 못하게 하기 위한 것이다. 이런 것들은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기보다는 오히려 쓸데없는 논쟁만을 불러 일으킬 뿐이다. 아멘. 누군가가 다른 교훈을 가르친다고 말을 합니다. 바울은 그것을 막으라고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일로 인해서 교회는 분쟁하고 다투기 때문입니다. 많은 교회에서 여러 가지를 가르칩니다. 악기를 다루거나 역사를 배우거나 뭐 그림을 배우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을 가르치는 것이 문제가 되나요? 배우면은 좋습니다. 배우는 것은 당연히 좋지요. 그런데 이것들만 배울 경우에는 교회에서 악기를 배우고 역사를 배우고 여러 가지 어떤 것을 배우는 것은 좋지만 말씀이 아닌 다른 것들, 그것들만을 배울 때에는 문제가 생깁니다. 말씀을 잘 가르치고 난 후에 이제 그 후에 다른 것들이 더해지면은 그때는 이제 하나님의 어떻게 더해주시고 또 깨닫게 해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겠지만 다른 것들만 전해지는 교회는 어떤가요? 그 진리가, 그 중심이 변질되게 됩니다. 교회는 무엇 위에 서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까? 믿음의 말씀 위에 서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들어가지 않으면은 올바르게 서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교회는 변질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애석하게도 많은 교회가 말씀을 가르치는 것을 힘들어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것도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도들이 흥미있게 듣지 않고 도리어 문화적인 요소, 어떠한 게임적인 요소, 자기 개발적인 요소, 그러한 부분에만 흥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어느 순간인가 점점 교회가 너무나 문화적인 초점에, 문화적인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하게 됩니다. 또 어떤 교회는 설교자가 말씀을 연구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떠한 설교를 합니까? 나의 말, 나의 생각을 전하게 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릅니다. 그렇게 시간이 일 년, 이 년 흐르다 보니 어떠한 시대가 옵니까? 세상이 도리어 교회에게 너희 교회 같지 않아라고 가르치고 충고하는 시대가 오게 됩니다. 성경 말씀을 비추어 보는 것을 교회가 하지 않으니까 이제는 세상이 먼저 성경을 들이밀고 너희 이거랑 달라라고 이야기해주는 시대가 왔습니다. 교회가 말씀을 가르치는 것을 멈추는 그 순간 교회는 무너집니다. 바울의 말을 되새기고 또 되새겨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됩니다. 서로 교제하고 뭐 사랑을 나누고 친밀감을 쌓고 어떻게 유대감을 쌓고 다 좋지만 그보다 앞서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익히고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저 형제 자매와 친해지기 이전에, 내가 저 사람과 친해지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과 친해지지 않는다면은 그 관계는 무너져 내리는, 변질되는 그러한 관계입니다. 말씀을 그렇게 잘 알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당연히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이번 주에 말씀을 읽으시는 우리 다니엘 청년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뭐 아멘이 없어요. 네, 좋습니다. 이것도. 자, 말씀을 읽는 우리 다니엘 청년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계속해서 두 번째로 교회는 진리를 지켜야 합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요구하는 것이 한 가지 더 있었습니다. 십팔 절 말씀인데요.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아멘. 무엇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까? 선한 싸움을 하라고 합니다. 누구와 싸울까요? 거짓 교사들과 싸워야 합니다. 그들과는 왜 싸워야 합니까? 거짓 교사들로 인해서 혼탁해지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진리를 수호하기 위해 그들과 대립하라고 말합니다. 그들에게 끌려다니지 말고 혼란을 야기하고 분쟁만을 가지고 오는 그 거짓 교사들에게 끌려다니지 말고 그들과 맞서 싸우라고, 그들이 그렇게 말을 거짓된 교훈을 전하지 못하게 막고 그들을 교회에서 내쫓든 말을 전할 수 없게 만들든 어떠한 방법을 취하든지 간에 그들과 싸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무엇을 지켜내야 한, 무엇을 지켜내라는 것입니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진리를 지켜야 합니다. 자존심 내어줘도 됩니다. 돈 줘도 됩니다.
건물 뭐 줘도 됩니다. 그런데 온갖 모욕 다 받아도 되는데 예수라는 이 이름만큼은 지켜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라는 그 이름조차도 욕을 먹고 있습니다. 교회가 예수라는 이름을 지켜내지 못했다는 것이죠. 교회가 진정으로 이 진리를 지키고 싶었다라면 진리를 제외한 모든 것을 버릴 각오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까지 해서 우리가 진리를 지켜냈을 때, 교회가 그렇게까지 해서 진리를 지켰을 때 교회다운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예수라는 두 글자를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내던지고 계십니까? 나의 명예이고 나의 안위이고 나의 자존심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정말 아둥바둥 살아가지만 이 예수라는 것, 진리라는 것, 이 말씀, 이러한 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혹시나 마음을 다하고 계시, 마음을 쓰지 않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우리는 진리를 지켜야 합니다. 교회가 진리를 지켜내지 못한다면 결국엔 무너져 내립니다. 우리의 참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지켜내야 합니다. 교회가 모이는 이유, 예배드리는 이유, 그 모든 이유는 오직 예수로 인해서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그 예수님을 꼭 지켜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이것을 진리를 제대로 지켜내는 것일까요? 이것에 대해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교회가 언제 세워졌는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겠다 말씀하신 것, 내가 그 믿음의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언제적 사건입니까? 최소한 이천 년은 더 뒤로 가야 합니다. 이천 년 전으로 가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승천하시고 교회가 세워졌을 테니까. 그런데 그 사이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오늘까지 그 사이에 예수님께서 한반도에 딱 재림하셔서 아, 한국에도 교회를 세워야지 참 하고 하-, 교회 세워주시고 다시 승천하셨다가 아, 저기도 참 교회를 세워야지 하고 세워주시고 승천하셨다가 이렇게 하셔서 지금 온 세상에 교회가 전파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가 계속해서 교회를 낳아, 낳아왔고 계속해서 교회를 계승해왔고 전파했기 때문에 이 땅에도 교회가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진리를 잘 지켜낸다는 것은 이렇게 간직한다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어떠한 물건이 있습니다. 내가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잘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이제 내 수명이 끝납니다. 그럼 이건 이제 이것은 어떻게 됩니까? 아무도 알 수 없는 것이 됩니다. 지킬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가질 수도 없는, 누군가가 주워갈 수는 있겠지만 이제 그러면 이것이 뭘고 하고 뭐 어떠한 물건인지 모르는 그러한 상황이 오게 됩니다.
교회가 수명이 다해서 사라져버리면 그 지역의 복음은 어떻게 되나요? 그렇게 말라버리면 그것이 진리를 지켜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부를 때 특별히 부르는, 특별히 사용하는 칭호가 있습니다. 바로 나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성경에서 말하기 사도 바울은 결혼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럼 디모데는 어떻게 된 겁니까? 바울이 정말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혼자서 낳은 것일까요? 사도 바울이 마음으로 믿음으로 낳았다고 해서, 그리고 자신의 믿음을, 자신의 신앙을 계승시켰다고 해서 디모데를 가리켜서 아들이라는 표현을 하곤 합니다. 그리고 디모데에게 교회를 맡깁니다. 만약에 이렇게 바울이 하지 않았더라면 지금 이 교회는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었을 때 문제가 터진 것이니까 당연히 무너져야 됩니다. 허나 바울의 믿음을 계승받은 디모데가 그 자리에 서 있었기 때문에 그 교회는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믿음을 계승하고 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믿음을 받든 나의 가족으로부터 받든 어떠한 방법이든지 간에 그 믿음을 전하고 계승해서 이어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요즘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아이들도 학원에 가야 된다고 바쁘다고 합니다. 어른들도 직장생활 하냐고 바쁘다고 합니다. 청년들도 직장생활 하느라고 바쁘다고 합니다. 세상 모두가 다 직장생활하고 공부하고 각자가 바쁘기 때문에 교회 나올 시간 없고 성경 읽을 시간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아이들은 유튜브 볼 시간 항상 넘쳐 흐르고요. 제 친구들만 보더라도 게임할 시간은 항상 하루에 다섯 시간씩 확보를 합니다. 대단한 것 같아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에게 시간이 없음이 아니라 마음이 없음을 말해줍니다. 이러, 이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믿음을 지키고 진리를 이어나갑니까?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이 현상이 지금 수십 년째 이어집니다. 요즘 교회에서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다음 세대를 살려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수많은 어른들이 있고, 이제 저도 그렇게 말을 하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말씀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장당 저만 보더라도 제 가족들 중에도 믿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촌 동생들 중에도 믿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살려야 합니다 라고 이 자리에서 말을 하지만 제 사촌 동생은 믿지 않습니다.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이라는 것이죠. 입으로만 신앙생활을 하고 입으로만 말씀을 선포하고 머리로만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으로는 진리는 지켜낼 수 없습니다. 진리는 나의 손과 나의 발이 진리대로 행할 때 지켜낼 수 있고 계승할 수 있습니다. 진리대로 살아가는 우리 청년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남을 위해서 헌신하고 내가 먹을 샌드위치도 다른 사람 줘보고 누가 날 얕봤다면 얕보여 보고 귀찮아 죽겠는데 자꾸만 교회를 맡기면은 순종하는 마음으로 한번 해보고 새벽에 일어나기 피곤하면은 또 일찍, 일찍 자보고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나의 어떠한 욕망, 나의 어떠한 생각, 내가 원하는 것들을 포기하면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에 진리는 지켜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한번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교회를 지켜내는 것, 특별히 교회가 해야 하는, 참된 교회가 해야 한다는 것, 그것을 몰라서 하지 않는 것입니까? 몰라서 말씀을 안 배우고 몰라서 진리를 안 가르치는 것입니까? 우리는 다 압니다. 사실 너무나도 잘 알아서 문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는데도 불구하고 세상은 교회가 교회답지 않다라고 욕하는 것을 듣고 있어야 합니다. 교회답지 않은 교회에서 우리 교회가는 당연히 제외해야지, 이렇게 생각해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인가요? 교회다운 교회는 옆 교회가 변한다고 해서 교회다운 교회가 나오는 게 아닙니다. 나랑 잘 알고 지내는 어떠한 집사님이 변한다고 해서 우리 교회가 변화하지 않습니다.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교회가 변한다고 해서 교회가 교회다워지지 않습니다. 어떠한 교회가 먼저 변해야 합니까? 우리 교회, 우리 교회도 필요 없습니다. 나라는 교회가 먼저 변해야 합니다. 내가 먼저 말씀 위에 서 있을 때, 내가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싸울 때, 내가 신앙을 계승할 때, 내가 예배를 위해서 나의 이익을 포기할 때 비로소 비로소 나라는 교회가 교회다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내가 변해야 내가 출석하는 교회가 변화합니다. 내가 변해야 우리 가정이 변화합니다. 내 가정이 변해야 우리 옆 가정이 변할 것이고, 저 김 집사님 가정이 변할 것이고, 이 집사님의 가정도 변할 것이고, 그렇게 모이다 보면은 청년부가 변하고 우리 권선제일교회가 변화하게 되겠죠. 우리 권선제일교회가 변화하면서 수원이 변하고 대한민국이 변화하고 다시금 세계 모든 교회가 변화하게 됩니다. 내가 먼저 변하기를, 내가 먼저 변하기를 기도하고 소망하면서 나부터 변화하시는 우리 청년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먼저 변화하기를 소망합니다. 나로부터 시작되는 변화의 바람, 그 주인공이 우리 다니엘 청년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이익을 위해 그리고 말씀을, 진리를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선한 싸움을 하고 진리를 지켜내시는 우리 참된 교회로 거듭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